비염 증상이 완화되지 않아 계속 불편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만성비염이 생긴 분들인데요. 콧대가 휘거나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코가 막히고 숨쉬기가 불편하다면 휘어져 있는 비중격 연골을 곱게 펴주고 불필요한 연골을 코 앞쪽으로 고정해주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치료를 통해 자연스럽게 휜 코가 교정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코로 숨을 쉴 때 공기가 드나드는 통로가 좁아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유형에 따라 적합하게 치료를 하면 호흡도 편해지고 낮아진 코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강 내부가 부어서 점막이 비대해지는 비후성 비염의 경우 고주파 장비 등을 통해 비대해진 점막을 수축시키고, 이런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해결 방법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